WPPSI-IV는 주 대상이 영유아예요. 카우프만 지능검사하고 이 웩슬러형 지능검사는 거의 90% 정도가 상관율이 매우 높아요. 우리는 또 전문가잖아요. 전문가는 각각의 장단점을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4세 기록지 이렇게 있고요. 2세 6개월에서 3세 11개월 기록지가 있고요. 선생님들이 애기하고 눈은 하나도 안 마주치고 아동하고 눈 하나도 안 마주치고 검사 도구에만 너무 신경 쓰세요. WPPSI-IV 같은 경우도 최대 해봤자 60분 안에 끝나는 거예요. 제가 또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자, 한국에서 피검자 대상별로 다 이렇게 통계 돌리는 부분들이에요. 선생님들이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그 다음에 다른 데서 나와 있지 않는 거를 들으시는 게 수련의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WPPSI-IV와 윗 연령이 하는 K-WISC-V가 연령대가 겹치는 연령이 있는데 말씀해 주셔도 되시고. <laughs> 네.
아이에 대한 관심도?
그래서 발이 어디 있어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제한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30초와 60초가 있거든요. 토막짜기는, 자, 쓰세요. 시지각 운동 협응 능력이에요. 토막짜기는 시지각 운동 협응 능력이에요. 장기 기억으로 가려면, 단기 기억은 아까 용량이 제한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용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항상 명령어가 뭐냐면, 야옹이는 어디 있니? 고양이는 어디 있어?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들을 비슷한 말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아요. 제 말 중에 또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문의사항에다가 1대1 거기 문의사항에다가 요런 부분 내가 이해한 게 맞는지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수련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